네, 안녕하세요. 고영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고영의 주가가 이제 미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러면 이번 상승 어디까지 갈지 앞으로의 주가 전망과 매매 전략까지 제가 오늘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고영이 지금 로봇 테마에서도 대장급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지금 상승이 심상치가 않은 게 고영이 이제 거래 대금이 코스닥 시장에서 일 위를 기록을 하고 있고, 뭐 어제도 일 위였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 로봇주들이 시장 상승을 주도를 해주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올라가는 종목이 이 고영이다. 근데 여기서 또 주목해 볼 만한 점은 이 로봇은 원래부터 앞전부터 좋긴 했는데 의료 로봇 쪽은 많이 못 갔었거든요. 근데 로봇주들이 계속 강세를 보이면서 이게 순환매가 돌면서 고영 같은 의료 로봇주들도 슬슬 강하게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다. 그래서 뭐 큐렉소 같은 종목도 사실 의료 로봇 쪽이죠. 그래서 지금 시장 상승을 주도하는 로봇 대장주라서 이 상승의 힘이 쉽게 꺾이진 않을 거다. 그래서 아직 상승 안 끝났다라고 보여지는데, 자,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있어요. 고영의 주가가 이제 올라가긴 하는데 앞으로 물론 더 올라갈 겁니다. 근데 단기적으로 주가가 많이 올라가게 되면은 어떤 제약들이 생기죠. 뭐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될 수도 있고, 뭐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주가 올라갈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또 매물대죠. 매물대. 주가가 매일 올라갈 수는 없기 때문에 올라가다가 뭐 더 가더라도 조정이 나오는 타이밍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주가가 일단 올라왔으니까 이거를 이제 앞으로 어디까지 볼 건지, 단기 매도 타점 혹은 또 살 수 있는 타점은 어디인지 이런 것들을 지금 중점적으로 좀 살펴봐야 되겠죠. 자, 일단 지금 고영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게 최근에 수급이 미쳤습니다. 개인들만 지금 이 종목 팔고 있고, 외국인이라던가 기관, 그다음에 연기금, 금융투자, 투신 이런 투자 주체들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샀다 팔았다가 아니라 매집이 계속 들어오잖아요. 근데 보통은 주가가 이제 올라가기 전에 매집을 해놓고 주가가 올라가는 케이스는 많은데 올라가면서도 이렇게 강력하게 매수가 들어온다라는 거. 연기금도 사실 얘네가 단타 치는 애들이 아닌데 올라갈 때 매집이 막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런 수급의 형태를 봤을 때 고영의 주가 상승이 지금 물론 단기적으로도 올라왔지만 앞으로도 계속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지 어느 정도는 우리가 예상을 좀 해볼 수가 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주가가 이제 급등이 한번 나왔으면은 좀 쉬어가거나 눌림이 나오거나 뭐 이런 흐름들이 나와야 되는데 얘는 거래도 계속 터지면서 양봉으로 계속 밀어 올리고 있어요. 그만큼 힘이 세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고영의 이번 상승 쉽게 끝나지 않을 거다라고 알려드리긴 했는데, 네, 여러분들 슬슬 우리가 조금 주의를 해야 되는 구간이 있어요. 자, 보세요. 고영이 지금 주가가 이제 차트를 잘 만들면서 월봉으로 봤을 때 강력하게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 형태를 봤을 때 물론 이 고점 뚫어내고 고영이 이번에 기업 역사상 신고가까지 나와줄 겁니다. 그럼 삼만 천 원을 돌파를 해줄 수가 있는데, 근데 지금 차트적으로 봤을 때 앞전에 윗꼬리 달고 떨어지고 윗꼬리 달고 떨어졌던 중요한 라인이 어디예요? 삼만 천 원 부근이다. 자, 그럼 여러분들 고영의 주가가 이제 올라갈 거기는 올라갈 건데 이런 저항대가 있으면 보통은 한번 부딪히고 잠깐 눌림 나오거나 쉬어갔다가 또 뚫어내요. 그리고 주가가 이제, 단, 이제 단기적으로 이렇게 급등이 나와버리면 뭐 투경 걸리거나 단기 과열 종목 지정되면서 쉬어갈 수 있는 명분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것들도 그렇고, 올라갔을 때 지금 저항인 것도 그렇고, 물론 궁극적으로는 뚫어낼 거긴 한데 한번 쉬어갈 수 있는 단기 매도 타점이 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이거는 좀 알아두자. 자, 그래서 고영의 주가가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이유들은 다 알고 계시죠. 뭐 간략하게만 좀 설명을 하고 넘어가 보면은 내년에 이제 미국 시장 진출, 미 시장 판매 본격화로 이제 value up, 주가 재평가되어야 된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이제 글로벌 제조 회복 조짐 속 검사 장비 수요 확대되고 있다. 그래서 검사 장비 호황이랑 또 의료 로봇 기대감, 이 스마트 공정 로봇 두 축으로 주목을 받고 있다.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명분은 앞전부터 그리고 올라가면서도 계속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고영이 지금 최근에 이 들어왔던 거래량들 있잖아요. 이게 양봉에서만 거래가 많이 터졌단 말이에요. 그럼 최소한 고점이 나오고 주가가 내려가려면 이 매집이 들어왔던 물량들이 나간 흔적, 매도의 거래량이 터져야 된다. 근데 아직은 그런 이제 흔적들이 발견되지 않았고, 그러면 당연히 상승의 힘이 살아있고 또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저는 이제 고영의 주가가 궁극적으로는 기업 역사상 신고가를 돌파를 할 수 있을 거다라고 보는데, 이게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오면 조정이 나올 수 있는 명분이 생긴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는 이제 단기 매도 타점 한번 잡고 그 다음에 또 다시 타점을, 매수 타점을 잡아볼 건데, 그럼 고영을 지금부터 제가 이제 비싸게 팔고 싸게 살 수 있는 타점들을 알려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올라가고 있으니까 우선 우리가 이제 매도 타점에 대해서 한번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그래서 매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 고점, 월봉상 고점이 삼만 천 원 부근이다. 여기가 한번 저항이 될 수 있다라고 알려드렸잖아요. 그리고 슬슬 이 가격을 넘어가면은 또 투자 경고 종목으로도 지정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단기적으로 고영을 이 삼만 천 원 부근 목표가 잡고 매도를 한번 해볼 거고요. 자, 근데 여러분들 고영이 매도 타점이 나왔다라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닌 게, 이거 결국에는 더 올라갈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매도를 하고 끝이 아니라 매도하고 나서 재매수를 해볼 겁니다. 아니면 올라갔을 때 목표가에서 절반 정도만 수익 실현을 해도 되고요. 그래서 일단은 궁극적인 목표가는 제가 이제 뒤에서 알려드리긴 할 건데, 자, 우선은 그러면 고영 이제 단기 매도 타점은 알려드렸고, 그러면 재매수 타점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팔았으면 또 싸게 사야 되니까. 그래서 고영을 우리가 이제 타점을 잡을 때 있잖아요. 뭐 내가 들고 있던 안 들고 있던, 들고 있어도 추매하거나 비중을 실을 수 있고, 또 안 들고 계신 분들도 이제 눌림을 노려봐야 되는데, 고영의 이제 타점을 잡을 때 싸게 살려면요, 급등이 나올 때 이제 급하게 잡으면은 이거는 단타죠. 그래서 단타를 칠 거면은 막 올라갈 때 잡아서 이제 상승할 때 수익 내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제 매매할 때 지키는 원칙이 있어요. 안 올라갔을 때 잡아놓거나 올라갔으면 이제 올라갈 때 잠깐 기다렸다가 눌림을 노립니다. 올라갈 때 급하게 잡으면 고점에서 잡혀서 이게 주가가 내려갈 수가 있으니까 단타로 볼 게 아니라면, 자, 올라갔어요. 그럼 잠깐 기다립니다. 그러면 또 목표가를 찍고 내려오거나 아니면 여기서 조정이 나오거나 눌림이 나와요.
근데 이 눌림에서 핵심은 거래량이다. 그래서 거래가 터질 때 말고 거래가 이렇게 줄어들 때 타점을 잡아두면요, 조금 타점이 편해요. 싸게 잡아서 비싸게 팔 수 있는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근데 아직은 거래가 많이 터지고 있으니까 눌림 타점은 아니죠, 사실. 자, 근데 이후에 목표가를 찍고 떨어지거나 아니면 여기서 또 주가가 쉬어가거나 눌림 타점은 분명히 뒤에서 나올 거다. 그럼 우리가 이제 그때는 고영을 또 재매수를 하거나 추가 매수를 하거나 해볼 수가 있으니까 고영의 타점을 다시 잡을 때는 눌림을 노린다. 거래량이 줄어들 때, 바닥 칠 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제가 고영의 주가가 올라갈 거라고는 이게 급등이 나와서가 아니라 시월 달부터도 뭐 이 주가 대폭등 임박했다, 로봇주 폭등 랠리 탑승하나, 의료 로봇 시장 성장 폭발한다, 이거 다 시월 달에 올려드렸잖아요. 그러고 나서 십일월 달에 급등이 한번 또 나왔고, 이거 눌린 다음에도 제가 이제 십일월 이십사일에도 외인 기관이 미친 듯이 쓸어담는다, 이번 폭등 진짜 크게 갈 겁니다 라고 십일월 이십사일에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와서 보니까 십일월 이십사일이면 이때죠. 그래서 이때부터 또 주가 급등 나왔죠. 자, 그러면 고영의 이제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제가 이런 타점들을 맞춰낼 수 있었던 이유가 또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결국에 주가는 누가 많이 사야 많이 올라가죠. 그러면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 종목들은 이 상승을 주도를 하는 주포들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매매를 할 때 이 주포들의 움직임, 주포들이 매집하고 움직일 때 타점 포착해서 상승을 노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앞전에 십일월 이십사일에 이제 타점을 알려드렸던 이유도 이 빨강색 화살표 있죠. 이게 주포들이 매집한다라는 신호예요. 그래서 주포들 매집할 때 이제 타점 잡으면은 급등, 타점 잡으면 급등, 타점 잡으면 급등 이런 식이니까 이 뒤에서도 다시 한번 고영 이런 주포들의 움직임 포착되잖아요. 그럼 거기서부터 주가도 크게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매수를 할 때는 우리가 눌림이랑 이 주포의 매집 두 가지 집중하면서 타점을 또 잡아봐야 되겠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많이 올라왔으니까 또 중요한 구간들이 나와요. 뭐 중요하게 눌림이 나온다라거나 아니면 매도를 해야 된다라거나 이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이 임박했기 때문에, 그래서 고영 지금부터 또 이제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나오니까 이런 타점들이 나왔을 때는 또 저 혼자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이제 매매하는 종목들 타점 나왔을 때 매수 매도 타점들 알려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할 겁니다. 근데 제가 이거 타점을 왜 알려드리냐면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십만 구독자 만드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십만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는 제가 매매하는 타점들 알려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할 거고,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많이 나야 우리 채널도 더 커지고 유명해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을 알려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하는데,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 늘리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 브이아이피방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럼 구독 누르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중요한 타점들 나왔을 때 이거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요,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두세요. 그러면 구독 문자 남기셔서 우리 구독자인 거 한번 알려주시면 제가 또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나왔을 때 이거 이제 공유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고영을 내가 지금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면 저한테 꼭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중요한 타점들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앞전에 고영의 정확한 타점들을 맞춰낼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였어요? 결국에는 주포들의 움직임 포착해서 이때부터 주가 올라간다라고 했죠.
그래서 고영이 진짜로 그런 타점 뜨고 올라갔는데 이게 또 중요한 이유가 우리 채널에서 이제 매매하는 주력주들이 있어요. 근데 주력주들 타점 잡을 때 다 이런 식으로 주포의 움직임 포착해서 진짜 큰 상승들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예시 하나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는 클로봇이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클로봇의 주가를 보면 바닥에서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래서 이때 당시에 주가가 한 오천 원 후반에서 육천 원 정도였는데 주가가 한 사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한 일곱 배, 여덟 배 가까이 올라갔죠. 근데 이 종목 제가 이제 주력주로 이때부터 지금까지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저희 채널에 이제 검색 한번 해보면요. 자, 클로봇이라고 검색하면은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한 팔십칠 개 정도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만큼 오랜 기간 동안 같이 매매를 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언제부터 올려드렸냐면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달, 자, 거의 한 일 년 가까이 됐죠. 작년 말부터 이렇게 꾸준히 영상 올려드리면서 이제 지금까지 같이 매매를 해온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를 봤을 때 우리가 뭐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이 주포의 매집이 들어오면 거기서부터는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 종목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 이거를 뭐 자랑을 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이때 잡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놓치지 말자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말보다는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요. 제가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로봇주들 주력주로 많이 매매를 해왔는데 이제 많이 올라가면서 슬슬 수익 실현도 하고 매도한 다음에 또 다음 주력주로 넘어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건 이제 조만간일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다음 주력주 타점 나와서 진입할 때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거 제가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공. 자, 저한테 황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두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거 말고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야 황소 주식에서 매매하는 황소의 주력주 타점 나왔을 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은 이 주포의 매집 타점이 뜨고 나서 그 시점부터 주가가 올라가니까 타이밍을 놓치면 이제 그 다음에 올라가서 매매하기가 좀 애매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또 이제 타이밍 맞춰서 진입을 해야 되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황소라고 지금 남겨두세요. 그래야 제가 이제 바로 또 타점 주력주 진입할 때 바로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늦지 않게 타점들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분석하던 종목 우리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알아내려면 이 세력의 매수와 그다음에 세력의 매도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좀 자세히 알려드리고 가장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영상 뒷부분에서 핵심 정리 한번 할 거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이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백만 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유월 팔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유월 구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유월 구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오월 십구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오월 십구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려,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고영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제가 앞전에 단기 목표가를 삼만 천 원을 잡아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또 여기가 중요한 이유가 있죠. 제가 세력의 매수가 들어오면 어디까지 올라간다 그랬어요? 세력의 목표 선까지 올라간다고 했죠. 그래서 그거 닿는 지점이 지금 삼만 천 원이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중요한 저항대로 또 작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단기 매도 타점이 여기가 되는 거고, 그래서 매도하고 다시 또 잡을 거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이거 기업 역사상 신고가 뚫어내면서 저는 한 오만 원까지는 목표가 잡아보거든요. 그래서 신고가가 뚫렸을 때는 또 위로 올라갈 때 이제 방해 요인이 없어요. 매물대가 아예 없기 때문에 또 추가 상승 탄력이 많이 붙어줄 수가 있으니까 고영의 단기 매도 타점 삼만 천 원, 그리고 이제 이 차 매도가 다음 목표가는 오만 원, 이런 식으로 잡고 매매를 해볼 거고, 그래서 이제 오만 원 달성할 때까지 완전히 매도하고 끝낼 때까지는 또 제가 같이 매매하면서 중간중간에 뭐 단기 매수 매도 타점 나오거나 중요하게 우리가 알아야 될 내용이 있거나 이럴 때도 알려드리면서 제가 같이 매매를 할 거니까, 고영을 내가 지금 한 주라도 들고 있다, 앞으로도 매매를 할 거다 하시면 오늘부터는 우리 채널 꼭 구독해 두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들 챙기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 고영 이제 매매하다가 여러분들 중요한 타점 나왔는데 놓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중요한 이제 매수 매도 타점 나왔을 때 뭐 내가 일하느라 바빠서 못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들 제 영상 매번 챙겨보지 못하거나, 그리고 제가 영상을 실시간으로 계속 올려드릴 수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이럴 때도 타점은 놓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중요한 타점들 나왔을 때 타점 알림 문자 챙겨드리면서 같이 또 매매를 해볼 거니까 여기 위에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이제 매수 매도 할 때 타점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고영의 중요한 타점들 굉장히 또 가깝기 때문에 매수 매도 타점들 집중해보면서 매매 대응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